샬롬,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 말씀으로 구월 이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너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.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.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. 오늘 본문 말씀은 두 가지 휘장에 대한 이야기인데, 첫 번째 휘장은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는 휘장이고, 두 번째 휘장은 성소와 뜰을 구별하는 휘장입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휘장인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는 휘장은 거룩하고 거룩한 성소에서도 구별된 장소인 지성소를 가리는 것으로 이해합니다. 그 이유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사람이 아무리 거룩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접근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런 곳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제작하라고 할 때 뜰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. 오십 규빗에 백 규빗의 크기로 제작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흔히 생각할 때 가로가 오십이고 세로가 오십인 그 크기가 두 개가 붙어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, 가로가 오십, 세로가 오십인 그 한 부분은 뜰이고 또 한 부분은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 장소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 안에 지성소는 십 규빗에 십 규빗, 성소는 십 규빗에 이십 규빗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 십 규빗에 삼십 규빗이 되겠죠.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오십 규빗에 오십 규빗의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마주치는 그 꼭지점에 바로 법궤가 있게 됩니다.
그래서 바로 이처럼 중요한 지성소를 일 차와 이 차를 통하여 구별했던 것입니다. 이렇게 가장 중요한 지성소와 성소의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찢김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처럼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, 우리는 이런 존재입니다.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존재, 그 거룩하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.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거기에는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성전 휘장이 되시고 그 휘장을 몸으로 찢으셨다라는 것만 믿으면 말입니다. 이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